네, 오늘은 마가복음 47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을 가르친 다음에 지나가시다가 어디 지나가실까요? 가버나움이에요. 이 가버나움은 마가복음 3장에 있던 모든 가버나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주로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최고 주무대였고요. 가버나움에서 대부분 일하는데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셨으며, 세관은 현재 치면 세무서며 당시에 세리. 그러니까 이제 로마에게로부터 이 세금을 머릿수대로 걷어가지고 바치는 일이고, 대부분은 이제 더 많이 거두죠. 더 많이 걷어가지고 착복을 하게 되고요. 이걸 토색이라고 부르고, 이 토색을 한 것 때문에 예수님께 많이 질책을 당한 부분이었고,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미워한 이유죠. 같은 동족인데, 유대인인데 로마한테 돈을 갖다 바치면서 두 배 더블로 불러가지고 착복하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인간성도 안 좋았죠. 그러니까 이제 당시 죄인하면 그 세리와 창녀, 이 두 가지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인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으로 대명사로 여겨진 것이죠. 레위가 그랬으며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지금 이 사람은 지금 일하는 사람이에요. 세관에 앉아서 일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중인데 어쩌면 이런 걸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금을 내러 거기 갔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뭐 돌아다니면서 세금을 거둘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사람들이 세금을 내러 오는 장소죠. 돌아오는 장소인데 그 장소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라. 참 약간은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요. 이 세 직업은 돈이 많이 벌리기 때문에 밈을 받아도 감당하는 직업이었고, 삭개오는 이 세리 가운데 장이었죠. 그러니까 훨씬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었죠. 많은 직업인데 나를 따르라. 그리고 여기 있는 레위는 마태입니다. 마태. 마태가 여기 있는 레위 동명입니다. 알패오의 아들이었고, 시간에 원래 이름이 레위예요. 레위이고, 그리고 이제 마태 불렸는데 레위라는 이름은 우리가 알다시피 레위 자손, Levite 시가면 레위지파 가운데 사람들을 가리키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레위라는 이름은 사실은 이 종교적인 직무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들이 짓는 이름들이에요. 우리는 이 이름을 지을 때 내가 원하는 이름을 짓죠. 한나라의 이름을 왜 짓습니까? 부모가 한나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때로는 이제 자기 자녀 가운데 이름을 지을 때 바울처럼 되기를 바울의 이름을 짓고요. 열망이에요. 종교적인 열망입니다. 자, 그런데 부모는 알패오라는 사람이 종교 열망 가지고 자기 아들을 낳고 졌는데 아들의 인생이 그렇게 가지 않는 겁니다. 뭘로 갑니까? 거꾸로 전혀 종교적인 관계없는 뭐로 갑니까? 세속적인 직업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레위가 마태가 세금 걷는 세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마태가 예수님의 말씀을 막 좀 들었겠죠. 들었고 신뢰가 있었겠죠. 있었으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하는 명령 앞에 이 마태는 그 말을 듣고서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 주저하는 것과 안 차이가 많은데 주저하지 않고 바로 따라갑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주저하는 순간 영영 못 따라갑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케이스가 있는데 성경에 보면요. 케이스가 있는데 하나님 명령이 줬을 때 주저하는 사람은 결국은 지옥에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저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그것이 나에 대한 뭔가 애착이 있는 것이고요. 그런 사람들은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자, 아까 어제 분명히 갈릴리 바닷가에서 사람들에게 은혜 있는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죠. 가르쳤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았으니까 우리를 부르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가 부를 때 중간 마음에 만약에 의심이 있다면 못 따르죠. 따를 수 없습니다. 같은 청년입니다. 예수는 청년이고요. 여기도 청년 좀 되겠죠. 자, 내가 따르는데 뭐 의심한다. 그러면 이미 게임은 끝난 거예요. 영의 세계는 희한하게 영의 세계는 말이죠. 영의 세계는 거의 그 1초에 그 즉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의 세계는요, 이 육과 다릅니다. 그냥 한 번에 믿느냐 아니냐 결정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리고 결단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한 명도 이제까지 생각해 볼게요가 없어요. 하루도 없어요. 다 즉각적인 순종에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사실 희한한 거예요, 그게요. 어떻게 즉각 따르느냐?
얘 지금 GABM도 없느냐? 직업도 없느냐? 아니에요. 영의 세계는요, 거의 즉각 순종이지 성경의 어떤 한 케이스도 순종할 때 내가 생각해보고라든가 뭐 정리할 게 없어요. 바로 따릅니다. 그리고 아닌 건 가짜인 거예요. 왜 가짜냐? 이 예수님을 따르는 게 너무나 큰 영광스러운 거기 때문입니다. 자, 내가 어제 1000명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천국 갈까요? 천국 못 갑니다. 왜냐하면 천국은요, 내가 반드시 따라야만 가는 거예요. 천국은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네요. 나타날까요? 나타나십니다. 아니, 예수님 안 보이시는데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나타나세요. 그러니까 참기로 나타나십니다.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해요. 예수님을. 근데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믿는다 그래요. 그 예수님 아니에요. 이 당시 유대교가 말이죠, 종교예요. 그쵸? 예수님이 다니면서 너 따라하면요, 딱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건 지옥 갈 사람이에요. 그 즉각 순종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수님이 할 때, 아, 예수님 서기관도 아니고 유대교도 아니고 이상한 집단 아니야? 그럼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요, 예수님처럼 그런 굉장히 많았어요. 랍비들이. 자, 내가 누구를 따르냐가 그게 믿느냐 안 믿느냐의 결정 요인이에요. 내가 누구를 따르느냐예요. 그 누구를 따르냐가 예수를 믿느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거래도요. 우리는 기독교라는 카테고리에 있어서 예수를 따른다고 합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을 이해할 때 자꾸 기독교에 있으니까 아니에요. 군중들이에요. 천국 못 갑니다. 그냥 군중들. 천국 못 가요. 예수님께서 드디어 콜링할 때 따라야 되는데 그 콜링은 뭐예요? 콜링할 때 상황 좋지 않아요. 왜냐면 항상 대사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이 열쇠였습니다. 그런데 왜 드디어 이 마태가 주님을 따라가지고 현재 이건 이제 마가복음이죠. 마태복음을 기록하죠. 마태가. 이 마태가 자기의 돈을 버는 삶에서 드디어 뭐라 합니까? 예수님 따르는 삶을 바꿉니다. 자, 돈을 벌던 삶에서 바꾸는데 돈을 버는 건 나쁜 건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요, 돈을 버는 삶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한 남편의 아내가 되고 직장의 소속이 되고 부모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어떤 우리 포지션이요, 다 돈을 버는 어떤 위치에 있는 겁니다. 모든 위치들이. 그렇죠? 근데 이 돈을 위치에 있다가 드디어 돈을 버는 무관한 삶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못하는 이거 뭐냐면 돈 때문이에요. 이 돈은요, 돈은 이 세상을 꾸려가는 원리입니다. 이 세상은 돈으로 이어져 있어요. 모든 맥들이요. 그래서 예수님 따라가려면 돈에서 해방이 돼야 돼요. 물질에서부터. 안 되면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해방되면 굶느냐예요. 안 굶어요. 우리 성도분 가운데 한 분이 계신데 이분은 중고 매매를 하십니다. 교회를 오실 때 때로는 이제 기름이 떨어지면 그냥 중간에 있습니다. 전화가 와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예매하고 기름을 넣고 오는 분이 계십니다. 저는요, 제자와 아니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 물질에서부터 이렇게 해방이 되지 않으면 절대 천국에 못 가고 절대 제자가 안 됩니다. 저는 그런 신앙을 되게 좋아하죠. 왜요? 이게 신앙이기 때문에. 오늘날 사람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돈을 많이 벌고 몸이 건강해지고 뭐가 잘 되는 쪽으로 자꾸 생각합니다. 이건 제자의 길이 아니에요. 제자는요, 예수님 때문에 돈을 버리는 것이고요, 건강을 버리고 내 야망을 버리는 게 예수님 믿는 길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망하는 길로 들어가는 게 믿는 길이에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리로 들어가면 더 큰 자유가 오고 평안이 오고 행복이 옵니다. 매우 이상한 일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버리게 돼요. 안 버리면 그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따르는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뭔가 버리지 않는다. 그 버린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예배가 있지만 뭐 안 가도 되지 뭐. 내가 뭐 일주일 동안 돈을 벌어가지고 내가 가면 되는 거지. 맞아요. 그때 뭐예요? 그건 제자 길이 아니에요. 왜냐면 마음속에서는 가야지라는 음성이 있기 때문에.
영의 음성이기 때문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요, 영의 음성을 따르는 것인데, 영의 음성이 왔을 때 내가 이제 말한 거죠. 아니, 오늘 안 갈 수도 있지 뭐. 근데 그분은 차에 오다가 기다렸다가 기름 떨어졌어요. 근처에서 주문이 들어오죠. 가다 주시오. 그냥 가가지고 돈 넣고 와서 기름 넣고 오는 거예요. 이게 신앙입니다. 제자는요, 제자는 내가 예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내 마음에만 뜻이죠, 물론. 이것도. 그 뜻을 이행하기 위해서 뭐예요? 내가 다른 모든 걸 포기하는 게 제자예요. 그 예수님을 따른다는 의미예요. 따른다는 의미가요. 다른 의미는요, 내가 무슨 특별한 제자 훈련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감동, 뜻을 내가 마음에 온 감동을 내가 따르는 데 있어서 다른 모든 것을 내가 제약을 받고 손해를 감당하는 거예요. 그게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교회를 다니면서 병이 낫거나 또는 사업이 잘 되거나 하는 쪽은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고 이건 마귀를 따르는 거예요. 마귀를. 제가 어제 저녁에 설명드렸죠. 제가 어릴 때 3대 아주 나쁜 놈이 있었습니다. 문선명과 조용기와 박태선이었어요. 이런 나쁜 놈들이었어요. 왜냐면 문선명은 아예 처음부터 나쁜 놈이에요. 자기 성적인 그런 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피를 멀리라는 걸 도입해가지고 타락시키는 나쁜 놈이었고요. 박태선이었어요. 왜 나쁘냐고요? 병을 치료함으로써 오게 하는 거예요. 병을 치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요, 하나님을 원해서 오히려 고통을 감수하는 게 신앙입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나 아파도 좋아요. 나 하나님을 원해요. 이게 신앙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 하면 고쳐주세요. 하지만 고침받기 위해서 간다? 고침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간다. 그 자체가 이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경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요, 영의 병이 난 것이 육신의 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째째하게 그 안에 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우리를 믿게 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병을 치료할 목적인 것 자체가 이게 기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지옥 가는 길이에요. 또 있었죠. 조용기. 70년대 다 이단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왜? 기복주의니까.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이거 뭐예요? 이게 지옥 가는 길이에요. 이게 세상이에요. 예수님 잘 된다? 말도 안 돼요. 예수님이 좋기 때문에 모든 걸 버려야 되는데 세상에 예수님을 이용해서 뭘 잘 되게 하겠다?
그럼 뭘 원하는 게 원하는 게 원하는 게. 원하는 게 하나님이 원해지고 예수님이 원해지는 게 그게 신앙인데 세상에 내가 원하는 걸 교회에서 얻으려는 거예요. 그거 뭐로 교회 다녀? 뭐로 교회입니까? 이런 거예요, 원리가. 내가 교회를 다님으로 천국에 들어가고 얻겠다는 거예요. 이것 자체는 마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말이죠. 하나님 앞에 달라기도가 안 나오고요. 회개되면은요, 하나님 앞에 요구사항이 없어져요. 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는 것도 큰 은혜거든요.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께서 받은 것도 큰 은혜인데 내가 뭘 원하겠어, 하나님 앞에. 이것도 큰 은혜인데 그 기도하는 것 자체도 은혜인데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앞에 말을 못하죠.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무슨 말을 하겠어요? 천국으로 인도하는 건 두 번째고 그 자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산 게 은혜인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은혜인데 무슨 뭐 하나님 앞에 뭘 도와달라 그래요. 못합니다. 그건 못해요. 그걸 믿음으로 포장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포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넘어간 거예요. 기법으로. 미국이 이 신유로 넘어간 거예요. 전부 다 치료해서 가지고 뭐예요? 다 치료운동 하는 거예요. 치료운동. 그게 미국입니다. 그것이요. 치료운동이. 하면 안 주십니까? 안 고쳐주세요. 아니 뭐예요? 그게 원하게 되면 안 돼요. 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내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죄를 사함받는 게 원하는 게 돼야 돼요. 죄 사함 받으면 병은 다 낫게 돼 있어요. 근데 죄는 사함받지 않고 맨날 병만 낫게 해달라는 거예요. 미친놈들이. 그러니 열을 안 받겠습니까? 근데 이것이 기독교로 포장돼가지고 사람들 다 점령한 거예요. 병치료와 기복과 그리고 문성같이 이상한 딴따라 놈들이 와가지고 다 장악한 거예요. 오늘날 현재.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요, 그런 거 아니에요. 나는 병도 괜찮습니다. 사람이요, 건강하면요, 어떻습니까? 타락합니다. 저는 건강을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요, 많이 아파봤어요. 근데 건강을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플 때 하나님을 진짜로 의지하게 됩니다. 그 제가 압니다. 근데 아픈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사실은요. 뭘 원한다 아니라 아픔 자체, 통증, 이런 고통 자체가 뭐예요? 나에게 유익을 주더라 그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부유함을 받죠. 근데 솔직히 말씀으로 우리는 없을 때 훨씬 더 많이 의지합니다. 근데 왜 그걸 찾지 않냐 그겁니다. 우리가 돈을 찾고 건강을 찾고 부흥을 찾고 이거는 미혹이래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예수님 위에 예수님 따르면 한잔 할 거야. 그게 따른 겁니까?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예수 따르면 뭐 건강이지 따르지 않습니까? 그거 따르는 게 아니에요. 기껏해야 신랑이들은 목걸이가 목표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신랑이 목적이지 않습니까? 신랑 관계없어. 기껏해 그 목걸이 하나 얻으려고, 은사 하나 얻으려고, 그깟 한 가지. 그 은사주의자들. 완전 정말 이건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 아니래지요. 은사는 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목적은 아니래지요. 우리 예수님을 목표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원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느냐? 딴 걸 원치 않게 돼 있어요. 쉽게 말하면. 아무것도 원치 않게 돼 있어요. 기도원마다 뭐합니까? 전부 다 뭘 달라고. 그게 그 신앙 아니에요, 그거요. 하나님을 따른다는 게 마치 기도원에 가가지고 막 주세요, 주세요 하면 그게 신앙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뭘 세상을 얻으려는 거예요, 세상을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는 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외에는 원하는 게 없는 게 뭐예요? 그게 하나님 따라가면 따라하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 삶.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어, 하나님 외에는. 그 예수 따르는 거지. 뭘, 뭐 부흥을 원하고. 부흥 안 되면 어때? 그러면, 야, 뭘 먹고 사냐? 이런 자체가 이 미혹이 이게. 뭘 먹고 사느냐? 아니, 사람들 무슨 먹고 사는 때문에 걱정 뭐라 교회 다녀? 교회들이 왜 부흥을 원하는지 아십니까? 그 먹고 사는 때문에 부흥을 원하는 거예요. 왜? 100명은 돼야 되니까. 뭐 50명은 돼야 되니까. 그게 진짜 미혹이죠. 아니, 뭐하러 예수 믿어? 그렇게 먹고 사는 거 생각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거는요, 예수님 자체만을 따르는 것이지, 제자 마찬가지. 없으면 또, 제자 없으면 어때, 제자 또. 12번 내도 구한 것이죠. 정말 없으면 어때요? 상관없어, 그것도요. 예수님을 따르는 게 제자 없어 상관없는 거예요, 그것도요. 제자를 원하고, 부흥을 원하고, 그거 원하면 예수는 안 돼요. 왜 예수님만을 원하는 게 그게 신앙입니다. 신앙은요, 하나님만을 원하는 게 신앙이에요. 나머지는요, 그거는 그냥 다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을 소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다른 걸 더해주세요. 플러스 더하시리라. 이 더해주는 복이 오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았는데 더 건강을 주시고, 내가 원치 않았는데 더 큰 물질의 복을 주시고, 원치 더 큰 부흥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원하는 걸 주시는 거예요. 보너스로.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는요, 저게 많은 거예요. 은혜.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바라지도 않았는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무슨 어떤 푸름 따는 게 아니고요, 내 마음에서부터 중심에서부터 따는 건데, 중심 따는 건데, 이 중심이 하나님만 바라는 게 신앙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는 거예요. 내가 소원이 뭐고요? 소원 자체가 없어도 돼요. 제가 하나님 앞에 장수를 구할 때입니다. 내가 삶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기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기도 시간이 있는데 그런 게 있잖아요. 기분에 막 노랑이 내려와요. 그 기분이죠, 그게. 영적 아니고 이렇게 이건 <laughs> 이제 기도하는데 위에서 또 노란 책조들이 내려오더라고요. 막 내려오는데 내가 갑자기 그냥 영적인 환희가 쫙 몰려오더라고요. 막 몰려오면서 내 혼자 기분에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기분 좋은데 내가 이런 말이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100세 이상 장수를 달라고. 기도가 초청이 나온 거예요. 기도 초청인데. 소원이 나한테 올라오는 소원이 있고요, 만드는 소원이 있는데, 우리는 올라오는 소원은 이거는 어쩔 수 막을 수가 없죠. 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원 기도를 하죠. 올라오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게 아니고 내가 그냥 원하는 내용이 짬뽕 돼가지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최고 행복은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인간의 최고 행복은요. 하나님이 우리 행복의 근원이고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요, 증명되는데 네로 황제 때 사도박 때도 얼굴이 확 기쁘고 웃잖아요. 물론 뭐 네로 그 호바데스 그 스토리지만, 그러나 이것은 어느 정도 맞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 때만 인간은 참 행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무런 만족은 없어요. 인생은 기쁨도 없어요. 그런데 이때만 만족이 있으니까 우리 성도님들 오실 때 말했지 않습니까? 와서 참 만족 얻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참 만족은. 참 만족은요, 얻기 전에는 몰라, 이것은요. 얻으면 아는 거예요. 얻기 전에는 절대 이해 안 돼요. 아주 마태가 순교당하죠. 자, 뭐하러 예수님 따라가가지고 그 귀한 여보를 나중에 따라가가지고 순교당하느냐? 그렇잖아, 인생이라는 게. 남들 볼 땐 이해가 안 돼요. 아, 이상하다. 왜 이렇게 귀한 직업 내버리고, 아니, 그 청년 따라다니다가 충격을 당하느냐? 남들은 웃지 보지만, 그러나 본인에게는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본인의 내면 세계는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내면 세계는. 왜요? 진짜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요, 너무 영광스러워요. 남들이 뭐라고 관계하지 않아요. 이 세상 사람들도 자기가 원하는 할 때 부모 노타치라 그러죠. 하물며 세상 것도 있어. 하지만 이거는요, 영적 것인데, 예수님을 따라가면요, 세상에 아무도 부러운 게 없어요. 부러운 게 없어요. 왜요? 영광스러우니까. 세상적으로는 실패해 보이죠? 아니에요. 천국에서 큰 상으로 보상이 주어집니다. 영생의 보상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값진 삶은요, 딴 게 아닙니다. 어떤 워크, 일이 아닙니다. 어떤 호프, 소원이 아닙니다. 뭡니까? 영광스러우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 자체예요. 이보다 더 값진 일도 없고요. 영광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된 삶은요, 가장 값진 삶이에요. 뭘 원하느냐? 제자가 되는 걸 원합니다. 이상도 없어요. 목사 원한다 아닙니다. 제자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영광이 주어지고 그 영광 때문에 우리는 드디어 또 다른 복음 전파자가 되어 이것을 우리가 또 남에게 또 전도하는 거예요. 왜? 영광스러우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믿었는데 참 그지 같아. 그럼 뭐예요? 그건 가짜고 전도할 수 없는데 뭐예요? 내가 이미 얻었기 때문에, 내가 누리기 때문에 이 누림을 내가 드디어 아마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증거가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는 거고요. 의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들어올 때 뭐예요? 영광이 가속됩니다. 마음이 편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예요? 따라보니까 건강도 따라오네. 평안함도 따라오네. 뭐 의로움도 따라오네. 이 부가적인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이 부가적인 것에 대해서 더 영광이 가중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